2025년 하반기 삼성전자와 LG전자 드럼 세탁기를 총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제품 비교는 2025년 9월 기준 매장과 인터넷에서 판매하고 있는 제품과 가격을 비교했는데요. 참고로 삼성전자는 신제품 AI 콤보, AI 원바디에 이어서 단품 세탁기, 단품 건조기까지 풀 라인업이 출시가 완료가 되었지만 LG전자는 아직까지 AI 워시타워만 출시되었고 워시콤보, 단품 세탁기 건조기는 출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신제품 위주로 설명드리고 LG전자는 기존 모델로 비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 LG전자 신제품 세탁기가 출시되면 그때 새롭게 업데이트를 할 예정이니까 관심 있는 분은 구독하고 알림 신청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순서는 1. 삼성 드럼 세탁기 바뀐 점, 2. LG 삼성 드럼 세탁기 특장점 비교, 3. 삼성 라인업별 차이점과 추천 제품, 4. LG 라인업별 차이점과 추천 제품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2025년 삼성전자 드럼 세탁기 바뀐 점. 1. 디스플레이. 올해 삼성전자 신제품의 가장 큰 변화는 디스플레이입니다. 사실 디스플레이 외에 기능적으로 크게 바뀐 점은 없습니다. 올해 제품은 모델명이 WF90F, WF80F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모델명에 숫자 9가 부여되면 7인치, 숫자 8이 부여되면 4.3인치 AI 홈이 적용됩니다. AI 홈은 세탁 코스 조작뿐만 아니라 건조기와 연동되어서 건조 코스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기본이고 다양한 스마트 기능까지 가능한데요. 인터넷과 유튜브 시청, 전화 수신 등이 가능합니다. 90F와 80F는 AI 홈 크기뿐만 아니라 기능도 조금씩 상이한데요. 90F는 빅스비 음성 제어가 가능하고 80F 모델은 음성 제어까지는 가능하지만 기기 제어에 한해서만 작동되는 것이 차이점입니다. 그렇지만 이런 기능들이 신기하고 흥미로울 수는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실생활에서의 효용은 낮다라고 판단됩니다. 참고로 AI 원바디와도 조금 차이가 있는데요. AI 원바디는 허브가 내장되어 있어서 집안 가전제품 간 연동이 가능한 것도 차이점입니다. AI 홈을 통해서 세탁부에서 건조부까지 컨트롤할 수 있는 점은 정말 편리하다라고 생각되지만 만약 직렬로 쌓아 올리게 된다면 상단의 AI 홈은 무의미한 기능이 되기 때문에 투자한 비용을 고려하면 다소 아쉽다고 생각됩니다. 가격은 90F가 210만원대, 80F는 190만원대입니다. 2. AI 맞춤 세탁. 앞서 출시한 AI 콤보처럼 AI 맞춤 세탁에도 변화가 생겼는데요. 기존에는 감지할 수 있는 의류의 종류가 총 3종이었다면 신제품은 데님과 아웃도어를 추가해서 총 5종의 의류를 감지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기존에 sensing되었던 의류 3종은 일반, 섬세, 타올이었습니다. 3. 색상. 올해 신제품 세탁기는 색상이 추가되었는데요. 기존 AI 콤보에 적용되었던 4종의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모델명에서 맨 끝 알파벳이 색상을 의미하는데요. 알파벳 S는 dark steel, T는 silver steel, Y는 greige, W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4.
세제함. 신제품은 자동 세제함을 꺼낼 때 푸시 방식이 적용됩니다. 기존 제품은 세제함을 꺼낼 때 손잡이로 잡아당기는 방식이었다면 신제품은 네모난 세제함 앞면을 손으로 딸깍 누르면 세제함이 빠져나오는 방식입니다. 이 밖에도 신제품은 고가 제품인 만큼 25kg의 용량만 출시되었고 스펙도 더 높은 편인데요. 삼성전자 하면 떠오르는 대표 기능인 자동 세제 투입과 auto open door도 적용되었습니다. 세제 자동 투입 기능은 기존과 동일하게 세탁기가 의류의 무게, 종류, 오염도에 맞춰서 자동으로 세제를 투입하는 기능인데요. 세제함에 세제만 넣어두기만 하면 최대 6주 분량으로 세제를 투입해주고 선택 세제함에는 유화세제, 유연제, 중성세제 등을 넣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모델명에서 용량을 의미하는 숫자 25 다음 첫 번째 알파벳이 제품의 스펙을 의미하는데요. 자동 세제함과 auto open door가 모두 적용되어 있으면 알파벳 A가 부여되고 자동 세제함만 적용되어 있으면 알파벳 B가 부여되고요. 두 옵션이 모두 빠진 파생 모델은 A와 B 외에 다른 알파벳이 부여됩니다. 참고로 세탁기와 AI 원바디는 auto open door 스펙이 AI 콤보와 조금 상이한데요. 올 초에 출시한 AI 콤보에는 auto open door plus가 적용되었지만 세탁기와 원바디는 아쉽게도 작년 방식이 탑재됩니다. Auto open door plus는 세탁이나 건조가 완료된 이후에 자동으로 문을 열어줄 뿐만 아니라 송풍을 불어줘서 습기 제거 효과를 조금 더 높인 기능인데요. 똑같이 고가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기능을 차등 적용한 부분은 다소 아쉽다고 생각합니다. 이전 제품은 스펙에 따라서 올인원 컨트롤과 심플 컨트롤이 차등 적용되었었는데요. 올해 신제품은 모두 올인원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올인원 컨트롤은 세탁기에서 건조 코스가 연동되거나 세탁기에서 건조 코스를 조작할 수 있는 기능으로 상단 조작부까지 손을 뻗어서 조작하지 않더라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만족도가 높은 기능입니다. AI 에너지 절약은 요즘 삼성가전에서 꼭 들어가는 필수 기능인데요. AI 절약 모드를 사용하면 에너지를 최대 60% 정도 줄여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신제품에는 스팀 기능도 적용되었는데요. 세탁기의 내부 히터를 이용해서 가열된 물로 스팀을 발생시켜서 살균도 가능합니다. 총평을 드리자면 삼성 신제품은 디스플레이의 변화 외에는 크게 바뀐 부분은 없지만 200만원이 훌쩍 넘는 고가의 제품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추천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정도 금액이면 인터넷에서 원바디 탑핏 저스펙 제품도 구매가 가능할 정도이기 때문에 디자인을 중시하고 풀옵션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만 적합한 모델인 것 같습니다. LG전자는 9월까지도 신제품 출시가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다시 업데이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2 삼성전자, LG전자 드럼 세탁기 차이점. 이제 두 브랜드별 기능 차이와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 드럼 세탁기 세탁 기술 방식. LG 6모션 DD모터. LG전자는 삼성전자와 비교할 때 가장 큰 차이점으로 6모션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LG전자의 모터 기술력이 총집약된 6모션은 세탁통과 모터가 직접 결합되는 DD모터를 사용해서 세탁통의 강력한 회전력과 세밀한 모터 기술로 손빨래 동작을 구현하는 기술이고요.
DD모터가 세탁물 낙하 높이를 조절하면서 두드리기 모션, 주무르기, 비비기 모션 등 직접 손빨래하는 6가지 모션을 구현했기 때문에 일반 모터보다 다양한 RPM 조절로 정교하고 세밀하고 강력한 세탁력을 구현해주는 것이 특징이죠. LG전자의 세탁 기술은 6모션만 있는 게 아닌데요. 강력한 물줄기를 5방향에서 뿌려주는 터보샷이 있기 때문에 세탁력과 헹굼력을 강화해주고 세탁 시간을 단축해줍니다. 마치 자동 세차장이 연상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버블워시 워터샷. LG전자가 6모션으로 통 자체를 회전시키는 기계력에 초점을 맞추었다면 삼성은 버블의 흡수력과 세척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버블 엔진에서 공기와 물 그리고 세제를 섞어 만든 미세 거품이 옷감에 침투해서 세척력을 높여주고 강력한 워터 샷을 분사시켜서 찌든 때와 세제를 헹궈내는 방식입니다. LG 세탁 기능 중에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100도씨 트루스팀입니다. 트루스팀은 물을 가열해서 발생시킨 100도씨의 스팀의 살균 능력으로 건조기뿐만 아니라 스타일러, 식세기 같은 다양한 제품에도 적용되는 LG전자의 특허 기술인데요. 이 트루스팀은 세탁기에 적용되는 트루스팀과 건조기에 들어가는 트루스팀이 같으면서도 다른 효과가 있는데요. 먼저 건조기에 들어가는 트루스팀은 살균뿐만 아니라 구김 완화와 탈취 효과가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세탁기의 트루스팀은 건조기처럼 살균 역할을 담당하기도 하지만 세제를 녹여주는 기능도 하고 불림 효과 그리고 얼룩 제거 효과가 있습니다. LG전자의 대표적인 트롬 세탁기의 기능 중에 알러지 케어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알러지 케어를 사용할 때 트루스팀 기능을 사용하게 되면 침구류에 있는 집먼지 진드기를 사멸해줄 뿐만 아니라 분해하고 분리 배출하는 데도 탁월한 효과를 주는 것이 트루스팀인데요. 건조기를 사용하지 않는 집에서는 드럼 세탁기의 알러지 케어만으로도 100% 알러지 유발 물질 집먼지 진드기를 사멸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이 밖에도 스팀이 적용되면 표백 효과가 있기 때문에 찌든 때 제거 효과가 있는데요. 알뜰 삶음 기능을 사용할 때도 트루스팀을 사용하게 되면 하부에서 세탁조를 히팅해서 물을 끓여주는 방식에 비해서 커피포트를 통해서 물을 빨리 끓게 하는 것처럼 물을 빠른 시간 안에 가열할 수 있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세탁조 온도를 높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알뜰 삶음 기능을 쓸 때도 트루스팀 기능이 유용하고요. 빨래 불림 효과가 있기 때문에 드럼 세탁기에서도 트루스팀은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참고로 작년까지 워시타워는 건조부는 트루스팀이 적용되었었지만 세탁부에는 트루스팀이 제외됐었는데요. 올해부터는 세탁부와 건조부 모두 트루스팀이 적용되어서 좀 더 활용성을 높였습니다. 삼성은 그동안 스팀은 미적용되었었는데요. 올해 신제품에는 살균 세탁 코스에 스팀이 적용되었다고 안내되고 있습니다. 내부 히터로 소량의 물을 가열시켜서 사용하는 방식으로 공신력 있는 인증기관인 인터텍으로부터 빈대, 집먼지 진드기 제거 인증을 받았습니다.
부가 편의 기능, 두 브랜드 모두 자동 세제함이 적용됐습니다. 세제와 유연제를 자동 세제함에 넣어두기만 하면 자동으로 적정량의 세제를 넣어주는 기능인데요. 삼성전자는 많은 모델에 자동 세제함을 적용한 반면에 LG전자는 일부 모델에만 자동 세제함을 적용하고 있습니다. LG전자는 모델명에 알파벳 A가 적용된 모델이 자동 세제함이 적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자동 세제함 기능도 두 회사 간 약간의 차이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세제함 용량이 넉넉해서 한 번 넣어주면 6주가량 사용할 수 있고요. 스마트 싱스에서 세제와 유연제 바코드를 스캔하면 세제량을 알아서 투입해주는 특징도 있습니다. 반면 LG전자는 자동 세제함을 분리세척할 때 상대적으로 더 편리하고 세제함에 발수 표면 처리를 해서 얼룩이 남지 않는 관리에 초점을 맞춘 게 특징입니다. Auto open door는 삼성만의 차별화된 기능입니다. 세탁이 완료된 후에 자동으로 문이 열려서 습기와 꿉꿉한 냄새를 잡아주는 기능인데요. 세탁물을 바로 꺼내지 못하는 경우에 도움이 되는 기능입니다. 삼성전자에서는 22년도부터 적용된 기능인데요. LG전자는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에만 이 기능을 적용했습니다. LG전자는 미니워시도 결합이 가능한데요. 드럼 세탁기 하단에 4kg의 용량의 통돌이 세탁기인 미니워시를 결합할 수가 있는데요. 하얀색 빨래는 드럼 세탁기에 빨래를 하고 검은색 빨래나 양말, 애완견의 세탁물은 미니워시를 통해서 세탁을 하면 분리 세탁이 가능하고 동시간대에 세탁을 진행할 수가 있어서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좋은 기능입니다. LG전자에서는 미니워시와 드럼 세탁기가 함께 적용되어 있는 모델을 트윈워시라고 부르는데요. 건조기를 추가로 구매할 분들은 드럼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로 설치할 경우에 미니워시를 같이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고려하셔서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풀 스테인레스 세탁조는 LG전자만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LG전자는 세탁통뿐만 아니라 리프터까지 스테인레스 소재를 사용하는데요. 여기서 리프터는 세탁물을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하는 부품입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통은 스테인레스를 사용하지만 세탁기와 건조기 리프터는 플라스틱 소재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플라스틱 소재는 장시간 사용할 때 세균 발생과 냄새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LG전자에서 많이 소구하는 기능 중에 업가전 기능이 있습니다. 업가전은 한번 구매하면 신제품에만 적용되는 기능과 코스도 업데이트를 해줘서 새 상품처럼 사용이 가능한 기능인데요. 예를 들어서 출시 초기에는 미적용됐었던 펫 케어 코스나 미세 플라스틱 저감 코스 등을 소프트웨어나 부품 추가 구매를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었습니다. 참고로 미세 플라스틱 저감 코스는 삼성전자와 LG전자 두 회사 모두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두 회사 모두 AI 맞춤 세탁 모드가 있는데요. 세탁물의 무게와 재질, 오염도를 감지해서 알아서 스스로 최적의 세탁을 구현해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두 회사의 차이라면 LG전자는 무게와 재질, 오염도뿐만 아니라 날씨까지도 감지를 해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씨, 흐리고 빨래가 잘 마르지 않는 날씨까지 감지를 해서 맞춤형 탈수, 세탁을 해주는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마트 기능, 스마트 앱을 연동해서 사용하는 각종 스마트한 기능들은 두 회사 모두 갖추고 있는데요. LG는 스마트 진단 등 딱 필요한 몇 가지 기능만 간소화되었다면 삼성은 올해부터 AI 홈 기능이 적용되면서 음성 제어 빅스비로 세탁기 문을 자동으로 열어주거나 유튜브, 인터넷, 전화 수신까지도 가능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의 세탁 리포트 기능은 LG의 AI 워시타워에도 적용된 기능인데요. 세탁이 완료된 후에 세탁한 물의 사용량 그리고 에너지 사용량 등을 파악할 수 있어서 신뢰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